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해외 선물 시장의 투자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해외 선물 네비게이션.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KR투자연구소 신동국 대표와 김은혜 연구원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그 유로화의 움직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이 통화시장 가운데서 유로 시장의 움직임이 어땠는지 김은혜 연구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난주 유로 시장은 1.10달러에서 1.14달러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주 중반까지 ECB 통화정책 회의를 기다리면서 이제 약보합세를 보이다가 목요일과 금요일 주 후반에 두 번에 크게 하락하면서 3%가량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이제 22일 목요일 날에 ECB 통화정책 회의가 있었죠. 네, 이거는 이제 한국의 금통위처럼 유로존의 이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회의인데요. 이때 슈퍼 마리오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ECB 총재인 이제 마리오 드라기가 추가 양적 완화 가능성 발언을 했습니다. 이제 금리는 동결을 했지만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하가 논의가 됐었고 통화 정책에 대해서 재검토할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하면서 시장 참여자들에게 이제 QE 확대 가능성을 열어두는 발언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거의 350틱 가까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이제 30분간 10만 건 정도를 기록하면서 이제 평소에 거의 10배 가까이 크게 증가하면서 이제 유로화의 급락을 이끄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에는 중국의 기준금리와 지준율 인하가 있었죠. 이제 기준금리는 이제 25bp 정도 인하를 했고 지준율은 50bp 정도 인하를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제 중국의 경기 부양 기대감을 키워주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이슈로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 이슈가 강화가 되자 유가가 다시 한번 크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경기 부양책은 월요일 날 있었던 중국의 GDP와 실물 경제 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자 이제 4일 만에 바로 이러한 경기 부양책을 단행한 것인데요. 네, 이러한 모습이 유로화의 이제 큰 하락을 이끌면서 주 전반적으로는 3%가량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자, 추가 양적 완화가 가능하다는 드라기 총재의 발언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논란이 분분한 것 같습니다. 양적 완화가 진짜 기대된다, 혹은 반대로 단지 립서비스에 불과하다, 이런 평가가 갈리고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는 유로화를 제외한 다른 통화의 움직임 어땠는지 신동국 대표에게 들어볼까요?
예, 지난주는 역시 유로화의 이제 큰 폭의 하락이 아주 제일 큰 특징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그런 큰 폭의 하락이라는 게 결국 ECB 총재의 양적 완화 가능성 발언, 또 사실은 아시아에서는 중국에서도 결국은 기준금리를 낮추고 지준율을 인하했다는 것은 경기 어떤 정책을 쓰는 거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보일 만도 한데 실제로 시장은 다르게 반응을 했습니다. 이제 유로화가 워낙 큰 폭으로 하락하니까 그에 따른 달러화 강세가 바로 또 원자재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로화를 뺀 나머지 통화들도 달러 강세로 인해서 상당히 큰 폭의 약세를 보였고요. 특히 원자재 중심으로 이 상품 환율이라고 할 수 있는 환율들이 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루블화, 러시아 루블화나 이런 통화를 중심으로 해서 큰 폭으로 하락했던 상품 관련된 국가들의 통화가 크게 하락했던 것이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워낙 달러 강세가 나타나다 보니까 이 다른 통화들은 약세를 상대적으로 보였다는 이야기인데 이번 주에 통화시장 전망은 어떨지 신동규 대표가 정리해 주실까요?
예, 이번 주도 이제 우리가 유로화가 상당 기간 동안 사실 박스를 보였고 그 박스라는 측면에서는 하단에 왔기 때문에 좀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우리가 심리적으로는 아마 이제 그런 생각을 할 텐데요. 지금 실제로 눈에 보이는 이런 펀더멘탈한 요인들은 사실은 좀 매도 요인들이 좀 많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중국의 오중전회, 또 일본의 BOJ 통화정책회의에서 결국은 또 재정정책을 또 쓸 거냐 안 쓸 거냐 이런 부분들, 또 많은 또 신흥국들도 금리 인하를 포함해가지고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이 유로화 기준에서는 좀 약세 요인이 많아 보이고요. 그래서 이번 주도 강세보다는 반등보다는 조금 약세 쪽으로 방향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10 이하로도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FOMC 회의 결과도 어느 정도 영향 미치지 않을까요? 그 부분도 함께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FOMC에서도 이제 우리가 아마 10월 달에 금리 인상을 발표하진 않을 겁니다.
네.
그러나 이제 아마도 우리가 예상하기에는 발언이 좀 매파적으로 나오지 않겠느냐. 그럼 매파적인 발언이라는 것도 결국은 달러 강세 요인이 되는 거고, 달러가 강세가 되면 그것 역시 사실은 유로화의 약세 요인이고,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유로화에 대한 약세 요인들이 많은데 이제 시장이 그것들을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걸 좀 주시하는 것이 필요한 한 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유로화의 시장 전망과 지난주 움직임을 확인해봤습니다. 해외 선물 포트폴리오 확인하겠습니다. 자,